이렇게 가우스가 있는 소매 기장 올리는 겁니다. 그냥 달기가 좀 힘드시는 분은 이렇게 해갖고 다세요. 이렇게 박음선만큼 이렇게 표시를 하십시오. 이렇게 요거를 얹어 몇 인치 놓는가 이렇게 재봐 보세요. 요거는 10인치가 안 되네요. 9인치입니다. 그러면 요렇게 표시를 하시고 요게 9인치를 딱 재면 요게 이제 주름 분량이거든요. 주름 분량이 1인치 반씩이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8분의 5 정도, 요 겐볼이거든요. 겐볼에서 8분의 5 정도 이렇게 표시하시고 1인치 반 정도 이렇게 표시하시고 그 다음 주름은 또 한 4분의 3 정도 놔두시고 또 1인치 반 정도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이제 주름 분량을 이렇게 표시를 하고 미싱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사람은 괜찮는데 이제 처음 하신다든지 이제 앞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은요, 제가 하시는 이렇게 하는 대로 따라 해봐 보세요. 엄청 수월습니다. 이렇게 초크선 있죠. 이렇게 카오스를 미리 이렇게 씻으세요. 요 사이로 요 카오스를 다 이렇게 잡아놓고 요 표시되는 초크선 있죠. 이런 식으로 카오스를 이렇게 딱 씻어 가지고 박으면 수월케 카오스를 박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요는 주름 분량이죠. 주름 분량은 겐볼 쪽으로 요리 접습니다. 요쪽에가 소매 겐볼이죠. 겐볼 쪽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여기 주름주름 분량 이렇게 주름주름 분량 이렇게 해가지고 겐볼 쪽으로 이 주름이 이렇게 눕습니다. 이렇게 주름 하나가 이제 눕었죠. 이거는 주름 두 개 들어갑니다. 요 겐볼 있죠. 또 하나를 더 이렇게 눕히세요. 여기 긴 올라면 이렇게 바늘 가지고 요 초크선 있죠. 초크선 해갖고 여기 이빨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밑에 거하고 같이 시치졌죠? 이런 식으로 주름을 잡으면서 이렇게 시치놔 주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미싱으로 박으면 엄청 수월합니다.
자, 소매 카오스 올리는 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보자들은 딱 씻어갖고 미싱으로 지나가면은 깨끗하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됐는가? 씻지는 실밥을 다 땁니다. 깨끗하게 됐죠? 초보들이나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래 씻어갖고 박으면 돼요. 기장 그대로 올려가지고.
처음이나 또 잘 안 되시는 분들 시도 한번 해봐 보세요. 바로 다는 것보다가 수월하게 카오스를 달 수 있습니다.